네, 김대범 씨 잠깐 소개를 제가 드리면 어, 제가 알아보니까 안상태 황현희 씨와 함께 오랫동안 거리 공연, 소극장 공연을 하시다가 이천사 년에 케이비에스로 공채 십구 기 그 수석으로, 수석으로 데뷔하셨다는 제가 정보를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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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리고 근데 이보다 앞서서 에스비에스에 합격을 하셨다는 얘기도 봤어요.
아, 보셨어요? 네.
네, 그거 이제 블로그에 그, 그 지난 걸 한번 정리해 놓으신 글이 있더라고요.
아, 보셨구나.
그거를 찾아서 봤는데 에스비에스에서 칠 기로 합격을 하셨다가 그거를 물리고 케이비에스로 또 코미디 그 이천십사 년에 이제 데뷔를 하시고 이천사 년, 아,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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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사 년입니다. 십사 년이 아니고. <laughs>
<laughs> 이천사 년에 데뷔를 하시고 이천육 년에는 케이비에스 코미디 부분 남자 우수상 같이 수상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그 케이비에스 그 개그맨의 황금 기수가 있는데 여기 칠 기가 황금 기수고 유재석, 남희석, 김국진, 김용만, 박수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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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죠? 네.
그 두 번째 황금 기수가 십구 기라고 하더라고요.
네.
십구 기 씨, 십구 기에서 이제 그 김대범 씨가 수석으로 합격을 하셨는데 이때 나오셨던 분이 강유미, 김대범, 안상태, 안영미, 유상무, 유세윤, 윤경화, 장동민, 최정화, 홍경준, 홍인규, 황현희 씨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우, 너무 <laughs> 조사를 잘 해오셨네요. <laughs> 네.
그리고 주요 출연작으로 엘에이쓰리랑 마빡이, 도움상회, 리플 중계석, 제삼세계, 방송과의 전쟁, 그리고 나중에 그 티비엔에서 하시는 프로그램에서 나를 검색해라는 유행어를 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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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에는 이천십삼 년에 아프리카에서 대범한 티비를 개국을 하시고 이후에 유튜브와 함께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에스엔에스에서 왕성한 활동을 보이고 계신 김대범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네, 반갑습니다. 아유, 소개가 <laughs> 굉장히 화려하고 길게 네, 준비를 잘 해주셨네요.
네. 네.
네.
저도 여기 내부 직원이긴 하지만 썰빵은 굉장히 애청하는 입장이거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거의 한 회도 안 빼놓고 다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처음 그 초창기서부터 들었는데 지금 썰빵 팟캐스트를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네. 네.
계기가 딱히 있었나요?
일단은 옛날부터 되게 팟캐스트를 하고 싶었었어요.
네.
이 토크로 웃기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연기나 이런 쪽은 재능도 없을 뿐더러 사실 재미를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도 말로 웃겼을 때가 제일 저는 이렇게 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음,
너무 보람을 느껴요. 말로 웃길 때 제일 기뻐요.
네, 네.
그래서 아, 말로 웃기는 그런 개그맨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제가 알려진 건 마빡이.
아, 네.
그, 그야말로 몸개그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네요.
그거는.
음,
그래서 아, 이게 참 말로 웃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근데 사실 저를 토크쇼에서 찾아주는 그런 개그맨도 아니고 뭐 대한민국에 정말 많은 토크쇼가 있지만 게스트로 이렇게 불러주지 않으시니까 직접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음, 네.
근데 시대가 좋은 시대가 온 거죠. 안 불러줘도 직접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네.
그래서 팟캐스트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네.
이거는 그야말로 토크잖아요.
네. 네, 네.
라디오니까. 그래서 계속 이제 준비를 했는데 혼자 하면 어떤 토크를 이렇게 하는 맛이 안 살 것 같더라고요.
음.
누가 들어주고 리액션도 해줬으면 좋겠고 또 제가 혼자 쉴 새 없이 떠들 수 있게끔 어떤 그런 제 얘기를 들어주고 받아주는 친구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 지금 들어오는 우리 황현희 군을 꼬셔서 <laughs> 계속 같이 하자고 해서 예, 이렇게 썰빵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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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 군복무 시절에 군대리아 햄버거를 롯데리아 포장지로 취식해서 오백 개를 취식시킨 사건이 있었어요.
네네. 네. 어, 그거 어떻게 하시지?
<laughs> 그게 이제 조사하면 나옵니다.
어. 어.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천사백만 원 사비를 들여서 일 호선에다가 그 광고를 실으셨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 김대범 바보.
예. 예.
그 옛날부터 그렇게 규모 있는 개그를 좀 즐겨 하셨나요?
그러니까 웃길 수만 있다면은 어떤 무대를 가리지 않고 좀 돈을 쓰는 편이에요.
음, 음,
노력과 뭐 돈 이런 것들을 안 가려요, 저는.
음, 네네,
그래서 뭐랄까 군대 있을 때는 그야말로 그 병사들 웃기는 용이잖아요. 그 누가 이렇게 뭐 에스엔에스도 없던 시절이니까 그때는.
네, 네,
근데 휴가를 나왔는데 이제 제가 취사병이니까 햄버거 메뉴가 나올 때 어, 롯데리아 햄버거 포장지로 싸서 이렇게 주면 예, 재밌기도 하고 또 뭔가 좀 뜻깊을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오백 개를, 네,
왠지 군대에서 햄버거를 먹지만 싸제 햄버거 먹는 기분이고.
음, 네,
그래서 그때 당시 롯데리아 가서 부탁을 했죠. 이 포장지 좀 많이 주십시오.
음,
그리고 모자까지 빌리고 유니폼까지 빌려서 그때가 제 병장 시절이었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좀 가능했죠. 그래서 이렇게 분장을 해서 애들 들어오면 빵빵 터지는 거죠.
네,
이제 롯데리아처럼 안내도 했어요.
아, 음,
어서 오십시오 뭐 하면서 막 햄버거도 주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그 천사백만 원 들여서 한 것도 지하철에서 이제 광고가 이렇게 부-, 항상 붙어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아, 이 광고가 다 광고인데 여기다가 좀 웃긴 거를 붙여놓으면 어떨까 해서 음, 아, 그거 너무 재밌겠다.
음, 어,
그래서 천사백만 원이라는 돈이 사실은 뭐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어, 네,
근데 아, 너무 웃길 것 같아서 했어요. 그냥 김대범 바보라고 적고 서예 글씨처럼 적고 거기 도장을 낙관이라 그러나?
네, 네, 네.
네, 낙관에다가는 천재, 천재 대범으로 썼는데 사람들은 제 생각만큼 그렇게 재미가 없었나 봐요.
천재대범. 네. <laughs>
별로 이슈도 안 되고 <laughs> 뭐 이렇게 별로 많이 안 웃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제가 재밌어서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약간 그 따봉충이라는 오명까지 받으면서 다소 자극적인 개그를 구사하는 이유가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로 재밌을 것 같으면 무조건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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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제가 재밌을 것 같으면, 그치만 그거는 가리면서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음,
남에게, 예, 남에게 피해를 준다거나 누군가를 비웃는다거나 그거는 개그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극적인 개그도 사실은 이유가 다 있어요.
어떤 최소한의 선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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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 컨텐츠 중에 이제 그 훈남 변신 동영상이 있는데 나중에 훈남 변신한다 그래놓고 훈남이 안 되고 두들겨 맞으면서 막 욕을 하잖아요, 상대방이.
네. 음.
근데 그거는 어떤 그때 당시 외모 지상주의적인 그런 컨텐츠가 너무 많았고 또 저한테 실제로 달린 외모를 공격한 악플을 그대로 대사화한 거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는 두 가지 풍자를 넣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하나는 악플에 대한 풍자고 하나는 너무 외모 지상주의적으로 흘러가는 인터넷 문화, 이 두 개를 풍자해보자고 한 건데 그거를 또 다르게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에이브이 배우들의 군기라는 영상이 있어요.
음. 네. 아, 그쵸. 네, 봤습니다.
그것도 이제 유튜브에서 한 백만 조회수를 넘기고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군기 문화를 꼬집고 싶었는데 웃겨야 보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에로 배우들한테도 군기가 있으면 재밌겠다. 하지만 어, 똥군기에 대한 어떤 풍자가 확실히 될 수 있겠다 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걸로 트집을 잡는 거죠.
음. 음.
에로 배우인데 그 안에 얼마나 말도 안 되는 트집이 많겠어요.
음. 음.
그래서 또 우리가 평소에 똥군기 잡는 게 얼마나 쓸데없는 걸로 트집을 잡는지 좀 블랙 코미디적으로 그렇게 저는 더 그렇게 그런 소재를 더 찾아서 한 건데, 그런 어떤 저의 의도와는 다르게 그냥 에이브이 배우를 자극적으로 소재로 갖다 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거 대본을 적는데도 되게 오래 걸리는 일들이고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냥 다른 컨텐츠하고 다르게 대본을 써야 만들 수 있는 컨텐츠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제 스스로가 떳떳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계속 제가 이런 활동을 하면 나중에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착한 공약 같은 경우는 협찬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게 마찬가지로 본래의 의도가 곡해돼서 왜곡될 경우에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계속 하시는 것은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요즘에는 사실은 굉장히 횟수를 줄였어요.
음,
왜냐면은 착한 공약을 처음 하게 된 의도는 그거거든요. 그 나쁜 공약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 인터넷 에스엔에스상에 다 무슨 좋아요 이십만 개 되면 트럭에 깔리겠습니다, 뭐 뛰어내리겠습니다, 이런 게 사람들이 또 열광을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아, 이 반대되는 좋은 문화를 만들어 보자.
음, 음,
내가 아주 조금이나마 영향력이 남아있을 때 반대되는 걸 해보자 해서 시작하게 된 건데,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영향력이 커졌고 지금은 나쁜 공약이 거의 없어졌다고, 착한 공약 덕분에 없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없어요, 지금 에스엔에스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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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고 지금은 그래서 그때만큼 착한 공약을 많이 또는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이제는 나쁜 공약이 없어졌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하는 공약들은 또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착한 공약에 그런 비난이 많잖아요.
네,
몰래 하면 되지 왜 보여주기식 선행을 하냐.
그렇죠.
근데 보여주기가 꼭 필요한 좋은 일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그 여름에 해운대에 쓰레기가 팔 톤이 넘게 나온대요, 하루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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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거는 몰래 가서 치우는 게 아니고 이 정도로 쓰레기가 많이 나오니까 제 착한 공약을 보고 한 사람이라도 더 쓰레기를 안 버리게끔 많이 퍼뜨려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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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를 들어서 최근 뭐 했던 금연 캠페인 공약이라든지 그것도 사실은 한 명이라도 더 금연을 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좀 필요성이 있는 것들은 어 지금이라도 이제 착한 공약의 기능이 필요한 일들이기 때문에 계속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뭐 후원을 해주시겠다고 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네파 패딩에서도 저희가 좋은 일 한 사람한테 이 패딩을 주고 싶은데 저희가 그냥 주는 것보다 김대범 씨가 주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다.
네, 네.
그런 거는 당연히 감사히 받아들이고 저는 재능 기부를 해서 좋은 사람을 저도 만나고 패딩도 줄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어떤 강아지 사료 업체 사장님한테 연락이 와서 그 강아지 비타민 제품인데 이거를 뭐 그 유기견 센터에 기부를 하고 싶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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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저희가 하는 것보다는 이런 어떤 그 반려견에 대한 인식과 유기견에 대한 인식을 좀 알리고 싶어서 김대범 씨가 대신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뭐 최근에 그런 공약을 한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올해는 개해니까 이천십팔 개 좋아요가 달리면 그 여기 사료 업체 여기 여기서 사료 천 개를 어, 유기견 센터에 기부한답니다.
음, 네. 음. 음. 음.
이런 어떤 재능 기부 형식으로 꼭 필요한, 보여주기 위해서 꼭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더 봐야 하는 그런 공약이 있을 때는 지금도 하는데, 지금은 거의 이제는 저희가 옛날처럼 짜서 매주 막 매, 그때는 막 일주일에 세네 개씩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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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쁜 공약이 없어질 때까지 하자 이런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성도 없고, 저도 사실은 개그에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사실 뭐 복지사는 아니잖아요.
음. 아. 음.
근데 어, 네.
<laughs> 이렇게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으신데 그 예전 자료를 보니까 동해국민학교에 그 나왔던 그런 장래 희망 같은 걸 어렸을 때부터 개그맨 그걸 하셨고 초등학교 때부터 국민학교 때부터 그 개그를 소재를 노트를 만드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것도 계속 하시는 건가요?
네. 그것도 이제 그 아예 이만큼 쌓여 있거든요, 노트가.
어,
근데 지금은 스마트 시대라서 이제는 안 적고 핸드폰에 입력을 해요.
음, 아, 아, 그런 식으로 계속 그 요즘 트렌드나 이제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내놓고 계신데 그런 거에 대해서 다른 부분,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그거를 아이디어화 시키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음, 음,
재밌을 것 같은 거, 실천하는 거, 이런 거. 근데 사실 저는 아직도 되게 게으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신가요?
뭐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유튜버 분들 보면 막 백만 넘고 이런 분들 보면 내가 해야지 해야지 했던 거를 저보다 훨씬 먼저 빨리 실천을 하시더라고요.
음,
사실 저는 게을러서 이거 해봐야겠다 이거 해봐야겠다 하는 것 중에 삼분의 일도 실천을 못하고 사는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정말 잘 되시는 분들 보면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와, 정말 열심히 하시니까 저렇게 백만이 넘구나. 그래서 요새는 반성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예전에 개콘에 활동하실 때 여전히 지상파는 메인스트림이잖아요.
네.
그때 활동하실 때하고 지금 개인 온라인 활동을 하신 거에 다른 점과 개인적인 소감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그 다른 점 중에 좋은 점은 일단 방송에서 할 때는 방송에 얽매여서 방송에서 할 수 있는 소재 또 혹은 피디의 어떤 개그 취향에 사실은 약간 휘둘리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음. 음.
좋은 내 개그를 좋아해주는 피디를 만나면 좀 유리한 것도 사실이었고, 근데 인터넷은 그야말로 진검승부잖아요.
네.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대중들이 재미없다고 했을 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어떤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할 수 있고 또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점이 좋은 점인 것 같고, 뭐 다른 점이 있다면은 좀 뭔가 매주 사실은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웃겼었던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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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개그 콘서트라는 정말 국민들이 사랑해주는 프로그램에 매주 나와서 그때는 이제 지나다니면 사람들이 제 얼굴만 봐도 웃어주시니까 개그맨으로서 되게 좀 알맹이가 가득 차 있는 채 이렇게 사는 기분이 들어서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제 유튜브를 구독을 안 하시거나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뭘 하는지 모르고 계시니까 그게 참 좀, 예, 좀 아쉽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아. 음. 개인적으로는 조금, 음. 음.
예.
지금 썰빵이 순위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요.
네, 아, 감사할 일이죠.
박성호 씨가 합류를 하시고, 박성호 씨한테 제가 그 뭐 사연에도 나, 많이 나왔지만 뒤통수 많이 맞으셨다고 했는데 <laughs> 어쨌든 박성호 씨 도움을 받아서도 그렇고 순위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앞으로 나중에는 더 전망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어떻게 소감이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정말 그 박성호 선배라는 사람, 그리고 뭐 현이도 옆에 있지만 저희 셋이 이제 거의 한 이십 년 돼가거든요.
아, 네.
햇수로 십육 년인데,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진짜 너무 편하게 토크를 할 수 있고 아무거나 다 던져도 다 받아주고 다 쳐내주고 막 서로 이렇게 케미라 그러죠.
음,
그게 너무 잘 맞으니까 앞으로 되게 기대가 되고, 지금은 이제 서로 늙을 대로 다 늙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서로 뒤통수 맞을 일도 없고 되게 서로 누가 잘 되든 축하해 줄 것 같고 되게 열심히 재밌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너무 좋습니다. 네.
향후 커- 기획하고 있는 콘텐츠가 또 있을 것 같은데 뭐 살짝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그런 컨텐츠도 만들어 보고 싶고 되게 고급 코미디를 찍어서 올려보고 싶어요.
음,
그래서 카메라 공부를 좀 제대로 해서 지금은 핸드폰으로 대충 찍는데 뭐 색감이나 어떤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해서 되게 대본을 짜임새 있게 써서 소품비나 촬영 그 어떤 촬영이 진행되면서 나오게 되는 모든 제작비를 아끼지 않고 좀 쏟아 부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음,
예.
음, 네. 이거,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그냥 약간 장난스러운 질문인데 정영진 씨는 썸네일에 왜 안 껴주고 계시나요?
예. 아, 원래 처음에 시작이 이렇게 세 명이 하는데 저랑 매일 같이 다니는 어떻게 착한 공약 같이 하는 동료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희가 어찌 보면 달타냥 느낌으로 삼총사에 그렇게 저희가 합류를 해서 여기 뭐 같이 하는 거지 사실 정식 멤버가 아니었죠.
네, 네. 음, 아. 음, 음.
근데 지금 사실 정식 멤버, 멤버처럼 이제는 돼 가고 있지만 그래서 아마 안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아, 여태까지 인터뷰 김대범 씨 모시고 했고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